응. 멧돼지 생각하면 안 돼.
형아, 근데 나 있잖아, 유튜브에서 외계인한테 잡힌 사람 봤어, 봐봐.
어, 어? 응.
어, 앉아 있었는데 여자랑 남자랑.
응.
그런데 술 마시고 있었는데 둘이. 그런데 갑자기 여자가 없어졌어.
그거 다 씨지야.
그거 다, 그거 다 뻥친 거야?
어.
아, 외계인 없어?
몰라. 아니, 외계인에 있어.
응.
도일아, 생각을 해봐. 우주 엄청 큰 거 알지?
어.
지구보다 큰 거 알지?
어.
태양보다 큰 거 알고 있지?
응.
우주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. 근데 그렇게 큰 우주에 지구 같은 행성이 여러 개 있겠지? 행성 뭔지 알아? 몰라. 몰라? 지구처럼 생긴 동그란 땅덩어리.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행성들이 있겠지. 맞지? 그러면 그렇게 많은 행성들 중에 지구랑 똑같은 행성이 한 개쯤은 있겠지? 맞지?
응.
그러면 거기에는 지구처럼 생명체가 살 거 아니야.
응, 여기 개 있다.
시끄럽단다. <laughs> 그만하란다.
우주 설명 안 돼. 개를 보고 있어.
개가 더 좋단다. 우주가 개한테 졌다 그냥.
야, 도일아, 형 설명 왜 안 들어, 이 자식아. 개가 더 좋아?
어.
신기하지 않아, 우주?
응.
안 신기해?
신기해.
신기하지? 맞지?
나 이제 놀이터에서 놀다가 집에 가면 안 돼? 아, 이제 집에.